요새는 아주 그 좋은 습관이 든 친구들이 많아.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그냥 영상 키자마자 댓글부터 다는 애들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내용이 참 그 거의 이게 도배성 댓글이 아닌가 싶어서 이거 도시락 집계 안 될 것 같은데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댓글을 달아놓고 영상 다 보고 나서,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일단 달아놔, 까먹기 전에. 그 다음에 영상 다 보고 나서 내가 또 한 번 더 언급하잖아. 그때 가서 댓글 수정하면 되지 않을까? 그리고 댓글들 보면은 이게 뭐 내가 뭐 도시락을 사다 주는 건 줄 아는 사람들이 있나 봐. 그런 뭐 돈 들거나 귀찮은 거였으면은 그 안 했지. 내가 그 정도까지 할 사람이 아니에요. 그냥 <laughs> 할 게 없으니까 한다고 한 거야. 그러니까 딱히 내가 뭐 안 해도 되니까. 그냥 언급만 하면 되니까. 그 행복 크리에이터 그리고 아 맞다, 도시락 어떤 도시락인지 궁금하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 다 이제 내가 예전에 라이브 하면서 다 막 사진이랑 다 보여줬거든. 나도 그러니까 운영진 측에서 사진 받은 게 있으니까 도시락 퀄리티가 되게 괜찮았었어. 아무튼 그거를 이제 그 영상을 또 지금 이 시점에 이 화면 우상단에다가 링크 달아 놓을 거니까 궁금한 사람들은 가서 그걸 보라고. 그 앞에 영상 초반에 이렇게 그 <laughs> 도시락 댓글 얘기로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했지만 그 알 거야. 이제 이 스시인이 단골쟁인 것처럼 내 채널 영상도 거의 뭐 단골들만 보고 있다고. 그러니까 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츠마미 순서나 구성이나 평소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. 그리고 <laughs> 이 스시인 영상이 지금 이거 하나만이 아니라 지금 좀 밀려있어. 내가 좀 해외 왔다 갔다 하면서 영상이 좀 너무 많았잖아. 그래서 이번 주도 영상을 진짜 많이 밀어내고 있는데도 아, 영상이 자꾸 밀리네. 근데 이거 생선구이로 이렇게 금태 나온 거 뭔가 오랜만인 느낌인데? 주로 갈치가 많이 나왔던 것 같아가지고 반갑네. 갈치보다 나 이 금태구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그 갈치 살에 약간 포슬포슬하고 담백한 고맛보다는 저 좀 바삭한 껍질 있고 기름진 금태 살맛이 나는 더 좋더라고. 그리고 이 안키모 이거 나 스시인에서 거의 처음 아닌가? 아, 처음은 아니겠지. 내가 지금 다닌 게 몇 년인데. 그럼 뭔가 되게 오랜만에 <laughs> 보는 것 같아. 근데 역시나 아주 거의 뭐 시뻘겋다 싶게 저 색깔 보면은 지방이 오진다는 걸 알 수 있지. 뭐 생선구이 먹었으니까 이제 초밥 먹을 차례잖아. 그 니기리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전 방문, 그러니까 한 달 전, 그때 영상도 내가 제목에 뭐 맨날 레전드고 뭐 맨날 역대급이야 뭐 이런 식으로 써놨잖아. 그러니까 그때랑 약간 차이가 있었어. 근데 네타는 이날도 엄청 괜찮았거든. 방금 저 도미 뱃살 같은 경우에도 그 지방 결이 좀 잘 보이잖아, 저렇게 얇게 떠놓으면은. 그래서 그 네타는 다 되게 좋았는데 샤리가 간이 좀 다르더라고. 그러니까 초 말고 간이 이날이 조금 더 짰어. 난 그래가지고 이따가 한참 엄청 더울 때니까 <laughs> 아 너무 더우니까 그 나트륨 보충하라고 이렇게 소금을 좀 더 넣으셨나? 나 이 생각도 했잖아. 근데 이제 샤리 제외하고 네타만 놓고 보면은, 그러니까 네타가 뭐 그 구성이 조금 비슷하다 보니까 네타들끼리 이제 다이다이로 떠보면은 아, 이날이 좀 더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도 식감이, 그러니까 아까 도미 뱃살도 그렇고 요 아오리카도 그렇고 그 다음에 나온 요 시마아지도 이게 원래 맨날 먼저 나오는 그 1, 2, 3타잖아. 이 시마아지도 이날이 그 식감이 좀 더 좋더라고. 근데 아무래도 나는 그 샤리 덕후잖아. 샤리에 훨씬 비중을 많이 두는 사람이라서, 그래서 내가 요새 자꾸 스기타도 뭐 폼 좀 떨어졌다 이런 소리 하는 거잖아. 뭐 네타나 뭐 다른 츠마미 같은 경우에는 스기타 여전히 맛있어요. 근데 샤리가 옛날 같지 않아가지고 내가 자꾸 폼 떨어져서 뭐 만족도가 좀 떨어진다 이런 소리를 자꾸 하게 되는데, 그러니까 이날 같은 경우도 네타가 평소보다 오히려 퀄리티가 전반적으로 좋았지만 이제 샤리 간이 좀 짜지니까, 물론 내가 좀 강한 샤리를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도 요건 조금 더 짜니까 그래서 이제 만족도가 살짝 평소보단 떨어지더라고. 평소라기보다는 그 전주랜다. 이 전달 방문이 워낙 맛있었거든. 그래서 진짜로 내가 제목에다가 쓴 게 그냥 과장해서 쓴 게 아니고 진짜로 역대급으로 맛있었기 때문에 쓴 거였는데 그때랑 비교하니까 만족도가 살짝 떨어지더라고. 그러고 보니까 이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 샤리가 뭐 질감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. 그리고 저 아까 내가 네타들도 식감이 좋다 그랬잖아. 거기에다가 또 씹는 맛 좋은 저런 엔가와도 나오고 그 다음에 요 아마에비까지 나오니까 확실히 이날은 그 맛보다, 간이나 맛보다는 저 식감이 훨씬 즐거웠던 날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식감이 즐겁다는 게 그 뭐라 그래야 되냐, 혀보다는 이가 즐거웠다 그래야 되나? 아, 근데 이거 보니까 문득 드는 생각이 요즘 들어서 스시인에서 잘 안 보이는 그 재료들이 있어요. 방금 그 단새우 말고 원래는 쌀새우가 많이 났었잖아. 근데 요새는 그 시로에비도 잘 안 보이고 막판에 그 아나고도 요새 잘 안 나오더라고. 나는 그 이게 자주 가서 그런지 원래도 나올 때 있고 안 나올 때 있고 하니까 뭐 요새 들어서 안 나온다 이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댓글에 그 지적이 되게 많더라고. 그러고 보니까 한 3번 연속 안 나온 것 같아. 그리고 방금 전갱이는 내가 당황해서 <laughs> 그 쥐는 걸 못 찍었다가 지금 다시 찍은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이날 전갱이가 퀄리티가 되게 좋았었나 봐. 그래서 셰프님이 그 원래 내 순서 아닌데 그냥 바로 두 점 먹으면은 조금 그러니까 내 거 먼저 하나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하나 주신 거죠. 그러니까 전갱이마저도 이렇게 퀄리티가 되게 좋은 날이었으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인상이 아, 이날 네타가 다 되게 좋았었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지. 특히나 그 코스 초반에 식감 좋은 것들도 나오고, 그리고 이 벤자리 같은 경우에도 껍질 쪽이 식감이 되게 좋거든. 저기에 그 껍질 쪽 구워낸 부분 거기 식감이랑 그 소금 간이랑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지방 그리고 그 위에 올린 마늘의 킥, 그것까지 해서 저 벤자리가 되게 매력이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저 껍질 쪽 이렇게 칼로 탁탁탁탁 끊는 소리만 들어도 약간 침이 고여요. 아, 이거 내가 너무 too much talker 기질이 있어가지고 자꾸 뭐 하나 이렇게 얘기하면 길어져서 영상이 이게 싱크가 안 맞아. 새우 드림 뭐 칠라 그랬는데 저건 어차피 나중에 또 나올 거니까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에서 쳐야지. 그리고 방금 이제 셰프님이 참치 뱃살 쪽 이렇게 써는 거 봐서 이제 비주얼 보면 알겠지만 이날 그러면은 네타가 다 좋다더니 참치도 엄청 좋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. 내가 봐도 비주얼이 진짜 좋았거든. 근데 정작 이 참치는 평소보다 뭐 유독 더 좋았다던가 맛이 그렇진 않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이 전에 나온 네타들은 다 네타들이 유독 괜찮았으니까 비주얼도 이제 참치가 엄청 괜찮아가지고 참치 맞아? 이날 진짜 네타가 다 엄청 괜찮나 보다 싶은 타이밍에 이건 그냥 평범하네. 뭐 어떻게 보면 코스에 비읍 지읒이 있는 거지. 그 뭐 변주, 반전 이런 거. 혹시라도 뭐 다른 거 생각하는 새끼들 있으면 다 그 대가리 썩은 거니까 반성들 하고 있으라고. 근데 이 참치가 평소에 비해서 뭐 맛이 특별히 좋진 않았다라는 게 그 살맛 자체를 얘기한 거고, 근데 뱃살에 기름은 이날따라 좀 많은 편이긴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 와사비를 좀 더 집어 먹은 거야. 저 우니 패키지 봐라. 씨, 이름이 아카츠키 수산인데? 저 뭐 탈주닌자? 이타치? 뭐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는 말도 있지만 나는 그거보다는 왜 포장이 화려하면은 괜히 경계심이 생겨요. 그 뭐 독버섯 같은 거 아니면 독품은 뭐 개구리, 뭐 벌레 이런 것들도 겉이 화려하잖아. 저거 봐, 패키지가 얼마나 화려하냐고. 그래서 약간 경계를 했는데 다행히 맛은 괜찮네. 근데 지금 얘기한 이 마인드셋이 얼마나 이득이냐면은 그러니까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는 거를 믿고 철석같이 믿고 맛있을 거라고 기대했다가 맛이 없으면 얼마나 그 허망하냐고. 근데 반면에 이 경계하고 있다가 맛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거든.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내 채널 보는 애들이 좀 되게 어린 남자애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뭐 이렇게 비주얼이 너무 괜찮은 사람이 너네한테 좀 호의적으로 이렇게 다가온다 하면 일단 경계하라고. 사실 그냥 이성적으로만 생각해도 약간 그럴 리가 없잖아. 삶의 지혜다. 내가 그 결식 우려 아동들만 챙기는 게 아니고 항상 이거 봐주는 그 불쌍한 <laughs> 어? 베타메일이라 그래야 돼? 뭐라 그래야 돼? 아무튼 너네도 내가 이렇게 챙겨주는 거야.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진짜로 아나고가 안 나오더라고. 하지만 나는 불만이 전혀 없지. 왜냐면 너네가 그 댓글에서 그렇게 얘기하기 전에는 안 나왔다는 사실조차 내가 몰랐거든. 근데 나는 마무리로는 역시 아나고보다는 이 우주제일, 천하제일 간뼈막기. 그러니까 간뼈막기 자체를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다른 스시야 가서 뭐 간뼈 추가하거나 이런 짓 안 하거든. 뭐 간뼈가 근본이라서 뭐 괜히 무조건 시키는 사람들도 있는데 난 그러진 않아. 근데 이제 스시인에서 나오는 간뼈는 진짜 너무 반갑다는 거. 그리고 저 와사비 양 남은 거 봐봐. 얼마나 절묘해. 바로 공양. 내가 그 초생강을 잘 안 먹어서 그렇지 저것만 아니었어도 이 플레이트는 거의 설거지가 필요 없을 정도. 가격은 언제나처럼 인당 30만원. 요새 뭐 스시 가격들이 너무 올라가 있어가지고 요새 뭐 예약 난이도도 좀 많이 떨어진 것 같던데 뭐 가격이 내려오진 않지. 원래 한 번 오른 가격이 원래 잘 안 내려오는 법이야. 뭐가 됐든. 뭐 일본도 하이엔드 스시야들이 가격이 진짜 미친듯이 뛰어 있으니까 요즘 들어서 더, 그러니까 난 원래도 스시인을 되게 혜자라고 얘기하던 사람이잖아. 혜자라고 실제로 느끼고. 근데 요새는 더 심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스시인 가격이 너무 좋아. 아, 셰프님 그렇다고 올리라는 얘기 아니니까 올리지 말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봤으면 아까 무지성으로 막 이상한 댓글 달았던 애들 있지. 빨리 댓글 수정해. 끝.